사모님, 좀 뭔가가 이렇게 규정이나 선입견이 막 이렇게 성벽 같은 거, 내가 가지고 있었던 틀 같은 거, 그게 결국 우리 감옥이잖아요. 감옥이 딴 게 아니에요. 그냥 그게 감옥이에요.
아, 네.
그게 감옥인데 지금 그 아까 기억 얘기를 하시면서 우리는 전부 다 율법의 기억을 갖고 살아요.
네네. 어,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부터 파생되는 것들이 틀이거든요. 그 틀이고 옳고 그름이고 그 부분에서는 이제 누군가는 옳고 누군가는 그르고 나는 옳고 너는 그르고 또 내 행동 중에서도 이거는 옳고 이거는 그르고 이런 잣대를 가지고 우리가 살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이 뭐 잘못된 게 아니라 그렇게 잘 살고 싶으니까 옳지 않은 건 하면 안 되고 옳은 걸 해야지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도 보고 나도 그렇게 바라보고 사는데 힘들잖아요.
네. 네.
그게 계속 구분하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막 더 노력하고 교정하고 개선하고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러한 기억의 뿌리로부터 삶을 살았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아, 내가 저 대상을 보면서 아, 괜히 뭐 화도 나고 좀 미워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뭐 갈등들이 좀 많았지 않겠어요? 특히나 우리가 이제 뭐 미워한다라고 느꼈을 때는 그 대상도 밉지만 미워하는 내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아닌데 우리가 해석을 못 하니까 저 대상을 내가 미워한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진짜 행동을 보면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또 내가 이러고 있는 나도 마음에 안 들고 이제 이렇게 밖에는 갈 수 없는 저 대상을 내가 탓하거나 나를 탓하거나 하는 것밖에는 율법은 그거밖에 몰라요.
네네. 아, 네네.
그거밖에 모르는 거에서 아 내가 사실은 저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었구나.
아, 네네.
아, 저 사람의 행위를 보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었고, 그 원하는 게 또 뭐가 잘못됐겠어요.
아, 네네, 맞아요.
그 원함이 내가 이제 뭐 당신이 나를 존중해줘. 집사님이 나한테 뭐 칭찬해줘. 아니면 자녀들이 뭐 내 말 좀 잘 들어줘. 이렇게 했건 대상 따라서 그렇게 했건 어쨌건 간에 좀 뭔가가 함께 잘 살아보자라는 거잖아요. 하나 퉁치면 함께 잘 살아보.
맞아요.
이게 원래 속성이에요, 사람의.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나에 대한 해석이 제대로 된 거죠. 너 왜 그렇게 미워하냐?
네.
원수도 사랑하라 그랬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내가 정말 하고 있었던 거는 함께 이 삶을 같이 따뜻하게 살고 싶었던 거로부터 그러면 안 되잖아.
네. 원했던 네.
왜 그렇게 해? 이렇게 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건데 이제 겉으로 드러나 있는 게 상대방을 향하게 되고 상대방의 어떤 거에 대한 지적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고 있는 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를 좀 그래도 아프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건데 지금 우리 사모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아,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고 판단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구나.
네.
저 사람의 존재를 내가 건드리지는 않았구나.
네. 네.
잘 살고 싶은 내 바닥의 느낌으로부터 행위를 가지고 내가 얘기를 한 거였구나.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하신 거는 뭐냐 하면은 사모님의 삶이 잘못되지 않았다.
네.
내가 사는 삶이 잘못되지 않았네.
맞,
아, 이래서 이랬구나 하는 제대로 된 해석을 하시게 된 거니까 기억 자체가 갖다 쓰는 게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
네. 네.
가장 크게 우리가 지금 바뀌어진 게 뭐냐 하면 사람은 어리석어, 사람은 부족하고 연약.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배워야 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돼. 이게 이제 굉장히 사람의 속성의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으로부터 출발을 하니 자꾸 외부적인 대상에 의존을 사람이든 돈이든 뭐든 간에 할 수밖에 없는 출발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든 죽든 간에 언제나 함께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잘못된 게 아니고요. 기억만 찾으면 된다.
네.
어딘가에 아련하게 기억이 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가 뭐 바람 핀 것도 얘기했잖아요. 바람 피든 술을 마시든 뭘 하든 간에 아련한 그 기억을 자꾸 우리는 찾아 헤매요. 근데 방법이 그런 거라는 거지. 따뜻한 함께함, 누군가 나를 인정하고 누군가 나와 함께 있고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 좀 해주고 뭔가 내 고민과 갈등이 아니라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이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다 헤매는 거예요.
네.
예수님의 보시는 시각은 그거였죠. 계속 유리방황한다. 계속 유리방황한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보는 시각은 율법적 시각이니까 그 시각으로는 저 사람 참 교회 장로가 돼가지고 바람을 피고 말이야. 아니 어떻게 목사가 저럴 수가 있어. 아, 집사가 사모가. 이런 것들로 행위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계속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근데 이제 바닥에서는 우리 모두가 고향을 찾고 싶어 한다. <laughs> 고향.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그래요. 그렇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찾는데 우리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어떤 행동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면서 현실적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규율을 정해놓고 처벌을 하고 어떤 감옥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이제 제도가 그렇게 갈 수밖에 없지만 사람의 속성적으로 보면은 모두가 그 고향을 그리워한다. 성경 구절도 기억하라. 기억하라. 계속 했던 그 말씀과 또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적인 부분에서 특히나 내가 저 대상을 바라보는 시각이라는 것은 나를 바라보는 것과 똑같거든요. 다를 수가 없어요. 똑같아요. 저 사람만 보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그런 구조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내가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었네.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싶어 하고 함께함을 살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이었네. 이제 그런 것들이었지 하면서 내 행위 자체에 대해서 내가 용서가 되고, 용서라는 말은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를 했다는 거거든요. 내가 나를 잡는 게 아니라, 너 왜 그래가 아니라, 아, 내가 하는 게 이런 거였구나.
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된 해석 예수께서 하셨잖아요. 오셔가지고 구약을 제대로 해석해 주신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노래 부르고 흥겹고, 야, 이거 뭐 온 모든 것들이 다 삼라만상이 주님의 것이고 <laughs> 이거 다 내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인데 이걸 좀 구분했구나.
예, 예, 예. <laughs> 예.
이제 가요는 안 되고 복음성가만 불러야 되고, 아, 저 세상 사람들 말이야.
음.
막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다가 그 모든 것들도 내가 노래하고 춤추고 즐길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춤이 될 수 있는 거, 즐길 수 있는 것은 내 틀을 가지고서는 못 즐겨요. 구분을 가지고서는 즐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모님의 과정에서 제대로 된 기억들이 지금 새로 새로 <laughs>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 내가 이기적인 사람이었는 줄 알았더니 아, 그게 아니었구나. 언제나 잘 살고 싶어 했고 언제나 함께함을 살고 싶어 했고 그런 거였구나라는 것과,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박차를 가하려면 확 힘을 실는 거예요. 내가 좀 아싸 좋네 이랬을 때 그거를 찔끔찔끔이 아니라 마치 비가 내리는데 아 좋다 빗방울, 아 좋다, 아, 한 방울 두 방울 좋다 하다가 아이씨 빗속으로 들어가 봐, 확 젖어버려. 약간 그러한 이제 그 표현처럼 즐길 때 확 즐기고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시다 보면 상황을 보면서 구분하고 머뭇거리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상황, 바로 그 상황 이렇게 삶이 될 때 단순해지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 이거 왜 이러지? 이거 해도 되나? 저거 해도 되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은 에너지를 우리가 좀 뺏고 나로 하여금 채이게 하거든요. 머뭇머뭇하는 것들이 내 속에서 순환이 조금 채여요. 그러다 보면 생각 돌고 그때로부터 꼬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오랫동안 이미 와 있고 이제 그런 건데, 그걸 하나씩 실타래로 풀어나가는 거는 지금 내가 이 현재 장면에서 바로바로 움직여서 하는 거예요. 완성된 걸 믿고 이미 온전하다. 이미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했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잘못된 게 없지. 잘못된 게 없지. 그러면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뭔가를 또 결정할 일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결정을 해보고 움직이고, 그렇게 결정하고 움직이고 하다 보면은 설령 결정이 잘못됐을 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아, 내가 그때 그러면 안 되었는데, 아 진짜 내가 그때 잘못했는데, 이게 율법적인 관점에서의 해석이라면, 이런 삶을 살면서 그냥 결정하고 움직이고 했을 때는 자꾸 이 부분이 아 문제가 없어, 이 부분이 커지기 때문에 결정으로 인해서 부조화스러운 게 있다거나 좀 불이익적인 것이 있거나 이럴 때는 아 내가 움직였더니 배웠구나, 아 움직였더니 알게 됐네. 움직이지 않았으면 모를 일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근데 움직였더니 알아지고 움직였더니 알아지고, 이게 원래 삶의 원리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자꾸 거절당하고 상처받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꾸 반복이 되다 보니까 움직이지 않고 생각만 하고 망설이는 것들이 우리 삶의 많은 부분들이 좀 소극적이게 되고, 그 소극적으로부터 답답함과 남 눈치 보는 것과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이렇게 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모님 마지막에 말씀하셨던 흥겹게 즐겁게 그 부분에 있어서 한 번 더 막 약간 더 이렇게 박차를 가해주는, 나한테 힘을 빡 실어줘가지고 이렇게 살아버리면 그게 이제 내 삶을 굴러가는 선순환이 돼요. 일반적으로도 우리가 이제 보통 명강의를 하거나 좀 유명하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이야기들을 좀 대충 이렇게 보면 움직임이거든요.
그 또 현대 회장이었던 정주영 그분도 뭐 해보기는 해봤어? 뭐 이런 거. 다 가만히 보면은 이제 그분들이 물론 이제 사회적인 성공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좀 부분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나 어쨌든 특징이 뭐냐면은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움직임. 근데 이제 우리는 사실을 아니까 움직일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 잘못된 게 없으니까. 이미 사람은 온전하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충분하니까. 라고 하는 분명한 사실이라고 하는 거를 알고 삶으로 이렇게 움직여 가다 보면 그게 이제 눈덩이처럼 불어나겠죠. 예전에는 우리가 과거의 상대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고 살았던 것이 눈덩이처럼 불어났다면 이제는 이게 눈덩이처럼 이렇게 불어나니까 예전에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는 언제나 노심초사, 염려, 걱정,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과거에 대해서 다 뭐 후회하고 자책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주류를 이루었다라고 한다면 이제의 눈덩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없다, 미래 없다, 지금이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어떤 계획이나 하고 싶은 것이나 무엇이든지 있을 때 염려 걱정하는 게 아니라 오케이, 미래에 내가 이렇게 할 거야 해놓고 그 느낌으로 지금을 사는 것. 그래서 무엇인가가 우리가 어떤 미래적인 개념이 느껴질 때는 그냥 지금을 살면 돼요. 방법이 그래요. 너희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뭐냐면 내가 5년 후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1년 후에 돈이 이만큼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필요로 서게 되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오케이, 내가 1년 후에 1,000만 원? 아, 1,000만 원 그렇지. 내가 필요한 거야. 느낌은 지금이거든요. 그 느낌으로 밥 먹고 그 느낌으로 지금을 움직이고 아, 좋다. 1,000만 원 그렇지. 그게 있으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뭔가 하는 느낌이잖아요. 뭐 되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내가 지금을 살면 지금 내가 느껴지는 이 되어진 느낌으로부터 1년 후에 똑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게. 근데 이제 그 1년 후에 똑 떨어지건 아니 2년 후에 똑 떨어지건 아니면 그때 가보면 또 그게 또 그지 그닥 또 필요도 없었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러나 중요한 부분은 현재를 놓치지 않는다는 거. 현재의 삶을 그 느낌으로 살았을 때는 우리가 자꾸 필요도 좀 바뀌어지게 되고 아니네, 1,000만 원이 아니라 2,000만 원 필요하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 굳이 뭐 1,000만 원 필요 없었구나. 아, 그때는 내가 좀 뭔가 1,000만 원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 어떤 결핍에서 내가 느껴진 거였구나. 아, 굳이 그렇게까지 또 필요 없었네. 왜냐하면 만족으로 내가 채워지는 부분이 되면 결핍으로부터 뭔가를 바랬던 것은 제자리를 잡거든요. 막 우리가 옷을 사거나 쇼핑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 물건을 막 사거나 이럴 때 주로 결핍으로부터 막 자꾸 채움을 하려고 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진짜 원하는 것 같은데 원하는 게 아닌 경우들이 많아요. 그냥 내가 뭔가가 이게 꼭 있어야 돼. 아, 이게 있어야만 내가 사는 것 같아 하면서 이제 결핍으로부터 원하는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느낌으로부터 지금 현재를 막 살다 보면은 진짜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 현재의 만족, 온전하다라는 스스로의 충분함으로부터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이제 자리를 잡게 돼요. 그러지 않고 스스로가 있는 그대로 충분하고 스스로가 온전하고 스스로가 문제가 없고 라고 하는 부분으로 되어지지 않으면, 존재적인 사실이 서지 않으면 계속해서 우리가 구분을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사야 돼 말아야 돼 라고 하는 것에 구분은 해봤자 하면서 이제 배워가기는 하겠지만 명확하게 서질 않아요. 그래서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 라고 하는 부분이 명확해지면 그 부분은 주체니까 그 온전하다라는 사실 자체가 내 안에 다 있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니까요. 그런 부분들이 설 때는 이제 명확하게 해야 될 것과 안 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이 서요. 왜? 내가 주인이니까요.